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24년식 포드 브롱코 아주르 그레이 색상 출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아주르 그레이 색상 24년식은 지금 소량 남아 있고요. 지금 시트는 그레이 색상 시트입니다. 네, 로스트 블랙 시트도 소량 남아 있고요. 그리고 cactus gray도 좀 소량 24년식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일 할인 프로모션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4년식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 서두르셔서 브롱코 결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이나 이런 그레이 색상 이런 것들은 다 판매가 끝났고요. 이제 그런 색상 보실 분들은 25년식을 보셔야 된다는 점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6월까지 한시적으로 브롱코 가격이 7,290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7월부터는 7,400만 원입니다. 지금 25년식은 아직 가격은 나오지는 않았고, 네, 개별 소비세 30% 인하 때문에 지금 7,290만 원의 차량 가격, 지금 기본 가격 형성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차량 지금 브롱코 작업 내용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델이 2.3 모델입니다. 루프가 없죠. roof rack이 없습니다. 네, 먼저 PPF 보호 필름 또 컵 부분하고 엣지 부분에 발라드렸고요. 그리고 저희 광각 미러로 교체해드렸습니다. 저희 거 차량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운전석 쪽이 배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사각지대가 많은 편인데 요거 광각 미러로 교체해서 사각지대를 없앴습니다. 네, 실내 보실게요. 매트는 그레이 색상 고객님께서 원하셔서 그레이 색상으로 깔아드렸고요. 네, 아이나비 2채널 CX1000, 이번에 새로 나온 블랙박스죠. CX1000 2채널로 아이나비 CX1000 블랙박스 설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엠피온 하이패스 조수석 쪽에 배선 작업까지 해서 깔끔하게 설치해드렸고요. 카드만 꽂고 쓰시면 됩니다. 네, 지금 그레이 시트예요. 2열 보실게요. 네, 2열도 마찬가지로 그레이 매트 깔아드렸고요. 그리고 reclining, 지금 보시면 각도가 많이 지금 뒤로 되어 있죠. reclining 각도 조절 작업도 했습니다. 원래 순정은 요 정도예요. 네, 요 정도인데 요걸 좀 더 네, 이렇게 확실히 각도를 뒤로 젖혀서 제가 앉아보니까 확실히 더 편하더라고요. 네, 이 작업해드렸고, 그리고 얘는 락 폴딩 작업도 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락 폴딩 작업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버튼이 새로 만들어졌는데, 네, 차문 차키로 잠그시면은 차문 잠그면은 사이드 미러도 자동으로 접힙니다. 네. 락 폴딩 작업 됐고요. 네, 후면부 보실게요. 그리고 썬팅은 후퍼옵틱 썬팅 발라드렸습니다. 전면 33%, 측후면 15%로 발라드렸습니다. 트렁크 열어보시면 스윙 게이트죠. 이렇게 옆으로 열어서, 네, 트렁크 매트, 2열 등받이, 트렁크 바닥, 그리고 트렁크 옆면 이렇게 해서 트렁크 매트까지 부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키 링, 그리고 순정 미러 따로 빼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리막 코팅까지, 신차다 보니까 유리막 코팅까지 작업해서 해드렸고요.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이 한 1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1년 안에 상대방 과실로 사고 나시거나 하시면은 여기까지 보험 청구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커버도 지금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은 안 해서 나중에 고객님께 따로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이 지금 끝난 2.3 브롱코 아우터뱅크스 모델입니다. 사실 아주르 그레이 색상, 원래 이 고객님께서도 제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셨는데 블랙을 원하셨어요. 하지만 이제 아주르 그레이도 이제 제가 실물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서 보시고 실제로 차 색상 보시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 이렇게 아주르 그레이 색상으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저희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24년식 포드 브롱코 차량 지금 아우터뱅크스 2.3 모델 아주르 그레이와 칵투스 그레이 색상 아주 소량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번 5월 최대 프로모션 할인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셨던 이런 서비스들 제 권과장이 해드리고 락 폴딩만 좀 지불해 주시고 나머지는 제가 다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롱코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이 3년에 6만 킬로 동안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요. 그리고 보증기간은 일반 부품, 엔진, 미션, powertrain 관련해서 5년 내지는 10만 킬로 동안 무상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증기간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저희 포드 브랜드 자체가 긴 편이고, 그리고 브롱코는 이제 일반유 세팅입니다. 굳이 고급유 안 넣으셔도 되고, 물론 고급유 넣으시면은 뭐 연비에도 좋고 엔진에도 좋고 출력도 좋아집니다. 네, 하지만 꼭 고급유를 넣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이렇게 안내 드리고요. 그리고 저 권과장이 제가 지금 서울 강서구에 있습니다. 네, 서울 강서전시장에 근무를 하는데 전국 어디든 제가 이렇게 출고를 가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출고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원하시면은 방문 뭐 시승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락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